아니 스터지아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이거. 스터지아 용병도 못 해먹겠네 이거. 오늘 정도껏 해야지 이거. 좀 싸움이 적절히 돌아야. 그렇지, 이런 거 잡아먹자.
Yeah! Follow me!
가자 가자. 이거는 잡아먹을만해. 이거 한 입 크게 베어물자. 이 정도면 많이 젠됐어. 젠도 많이 됐어.
Go! Whoa! Archers! Archers! Forward! Infantry! Forward! Bowmen! Kill them all! Archers! Loose formation! Ever charge! Move!
우리 애들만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보병 쟤네들 뭐하냐. 아, 그냥 돌격을 하세요.
Footmen! Move! Infantry! Forward! Soldiers! Give 'em hell!
나라도 병력 운용해야지 뭐. 방법이 없다. 아, 이걸 나 혼자 다 싸우고 있네.
Infantry!
내 보병 놓아버렸어. 내 보병 애들 타기 떨어져서 도망갔어. 아, 중기병 어떡하냐.
Everyone charge!
뭘. 야, 마우스 지랄하지 마.
Yeah!
뭐야, 뭐가 남았나? 다 된 거 아니야? 아, 옆에 뭐가 있네. 중기병 하나 남은 거 뭐죠? 왠지 어딘가 끼어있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 어디가 있는 거야 도대체. 아, 또 저기 위에 끼어있는 것 같은데? 아, 나 활도 없는데 저거 어떡하냐? 아, 잡았다. 우리 궁병대들이 잡았다, 잡았다.
We've been blessed!
아, 근데 병력 손실이 어마어마하죠? 와, 일단은 뭐 후자이트 애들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
아, 그런데도 자리가 이렇게 부족하냐. <clears throat> 아, 어떡하지? 뺄 게 없는데? 이거 다 먹고 싶은데 나. 어쩔 수 없어. 도망가는 건 도망가는 거고 어쩔 수 없어. 이런 거 나왔나? 견갑은 지금 끼고 있는 게 훨씬 나은데? 활도 이거 써야 되는데 낄 수가 없네. 병력 결국 다 도망가고 딱 이렇게 남았죠 지금. 그래, 차라리 나갈 애들은 나가라. 내가 다 데리고 다닐 수가 없다. 병력을 모아야 되는데 너무 퍼지아가 전쟁이 끊이질 않아서 뭐 병력을 흡수할 수가 없네. 이거 뭔 퀘스트냐? 와, 노동자 필요한 줄 딱 여기 있대. 와. 근데 지금 넣어줄 뭐 약탈자나 bandit들이 없죠. 다 병종 포로를 갖고 있어서. 약탈자 이거 잡을까? 잡아도 될 것 같은데? 그만 도망가. 어디까지 가려고. 포로가, 아, 포로 많이 더 먹을 수 있네.
아, 근데 너 멀리 도망간다 이거. 저기요, 약탈자님. 우리 애들 어디가? 아, 타크로성 공성 저거 구경하러 가야 돼. 한입각을 봐야 돼, 한입각. 위로 다시 뭐 가져오는 거야 뭐. 여길 봐야 돼. 타크로성 뺏겼죠 지금? 그럼 군단이 지금 나와 있을 텐데. 야, 이걸 비껴가냐. 야, 저거, 아, 저 잡아야지. 군단을 잡아야지 저거는. 아, 답답이들. 그럼 아까 그 군단은 어디로 갔어? 아, 여기서 싸우고 있었구나. 싸워, 싸워. 붙어, 붙어. 그렇지. 이건 나도 껴. 좋아, 좋아. 좋아.
Follow me!
와, 좋아. 기병도 많아. 이거 이길 수 있겠다.
Archers!
아, 진짜 군기병 그래도 61마리면 많긴 많은데?
Everyone!
얘들
Everyone!
왜 달리기가 이렇게 느려? 와, 기병 돌격 박았어 그냥. 아닌가? 맞는데? 공기병인가? 공기병 돌리고 있구나. 아, 야, 이씨.
기병 들이받니? 뭐지? 기병 들이박은 건가?
Move! Archers! Move! Loose formation! Footmen! Forward! Move! Move! Infantry, follow! On my flank! Forward!
기병 들이박았다 저거. 와, 제대로 들이박았다.
Arch after me! Charge! Attack! Arch, follow me! Archer, kill them all!
이거는 뭐 어려울 게 없죠 지금? 뭐 쌈 싸먹는 거라? 도망가는 거 잡아야 돼. 아, 피가 얼마야 도대체. 다 잡았다. 아닌가? 뭐 남았니? 다 잡았지 않니? 뭐가 남았나? 지금 뭐 도망가고 있는 거 있나 보다. 다 잡았잖아.
승리. 아, 이 정도면 잘 싸웠어, 우리 애들. 힘 좀 썼다. 기마병으로 올릴까? 기마병? 아니야, 지금부터 기병 운영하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니야. 말 유지도 안 될 뿐더러. 한 입씩 베어무는 상황에선 보병 떼거지로 가서 그냥 막 뚜까 패서 최대한 이득 보는 게 나아. 그럼 여기서 먹을 거. 중갑, 창기병, 군기병 다 먹고. 군기병은 다 챙겨 먹고. 군기병 다 챙겨 먹고. 습격대? 아, 습격대 좋은데. 습격대도 먹어. 이러면 자리가 없죠, 지금? 하지? 티어 낮은 애들 빼고 티어 높은 애들 먹자. 그래서 그러면 5tier짜리 우선적으로 먹으면 되겠죠. 공병이 좀 딸리니까 공병 챙겨 먹고. 아, 습격자 먹고 싶은데? 됐어. 이거 나머지는 아깝지만 어쩔 수 없어. 욕심 부릴 필요가 없어 지금. 아이템 보자. 아, 나 동료. 나 동료 있지 않았나? <laughs> 걔 어디 갔냐? 타코르성 점령됐고. 이러면 타코르성 나 주는 건가? 나 집이 없거든. 아, 근데 내가 가신이 아닌, 나는 용병이구나, 나는. 애들 팔아야 돼.
얘는 전술. 당연히 전술 올려야지. 얘네들은 다 부대를 이끌 애들이라 점수를 올리고 한번 하자. 잠시 대기하고 병사를 좀 모집해야 되는데. 자, 11을 먹어야죠 이제. 우릭스칼라? 멀리도 간다. 11호는 안 먹어? 쟤네 군단 잘라냈는데? 잠깐만, 라간바드 어딨지? 레빌? 라간바드 레빌? 여기 있냐? 혹시 여기 있니? 없네. 얘 따라가 보자. 얘 어그로 끌려가지고 쌈 싸먹힐 것 같긴 한데. 매수이 잡아먹자. 아, 이건 내가 이길 수 있지.
Yeah! Whoa! Archers! For boom! Stand apart! Cavalry! Move! Soldiers! Footmen! Move! Move! Forward! Infantry! And after me! In charge!
Forward! Infantry! Infantry! Move! Yeah! Foot attack! Lord, give 'em hell! Kill them all!
아, 누가 자꾸 날 때리니? 아, 저 기병들이 문제야. 14마리 죽는 건 진짜 많이 죽었다. 공병을 좀 더 늘려야 돼. 빨리. 스터지아 애들 다 공병으로 올려야 돼. 아, 포로 오버됐죠 지금? 아, 뺄만한 게 뭐가 있지? 아, 뺄 게 없는데? 아, 모르겠다. 가자. 저거 빌드로 쫓아가자.
10마리까지만 올려. 나머지는 포로, 11을 방어 중? 공성걸, 아, 그러네. 이게 더 재밌겠네. 이거 보러 가자. 살짝 빠졌다 가야겠어. 한 달이 되는 것 같은데? 원래 꼰대 얼마였지? 아, 빼줘, 지금 병력? 아, 공성하느라 병력 다 깎였네. 아, 이거 붙으면 안 되는데. 질 게 뻔하거든요, 이거? 이건 빼야 된다. 이거 30짜리, 40짜리 이런 것만 좀 잘라 먹도록 하죠. 잘못 붙으면 다구리 당하니까 잘 붙어야 돼. 바가이. 이렇게 낙오되는 애도 있다고. 안녕? 이런 애들 잡아먹어야 돼. 그러면 얘네들이 갖고 있는 포로가 다 내 거거든?
Yeah! Charge! Stay! Follow me! Forward! Infantry, move! Arrows! Forward! Archer, stand apart! Yeah! Yeah! Attack!
아, 저 공기병들 거슬려.
In charge! Go! Forward! Move!
어딨어, 얘네 본데. 왜 이렇게 멀리 가 있어.
Move! Move! Forward! Footmen! Soldiers! Raise your ship! Infantry! Move! Foot charge! Footmen! Soldiers!